안녕하셨습니까? 성서침례대학원대학교 김택수 총장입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려 할 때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었지만 거기서도 성령께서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기회의 문이 닫히는 것처럼 보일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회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낙심하십니까? 바울은 보다 명백히 하나님의 뜻을 알 때까지는 지금까지 해온 일을 힘썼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졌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마게도냐로 인도하셨습니다. 마케도니아인의 환상은 바울의 시야와 속마음을 넓혀 놓았습니다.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스페인까지 그의 선교 시야를 확장시켜 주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선교사로 온 언더우드 선교사도 본래는 인도 선교사로 나가고자 준비하다가 인도 가는 길이 막히자 이전에는 지구상에 있는지조차 알지 못했던 조선 땅으로 복음을 전하러 왔습니다. 데이빗 리빙스턴도 본래는 중국 선교사로 지원했지만 아편전쟁 때문에 중국 선교의 길이 막혀서 할 수 없이 아프리카 땅으로 갔는데 이것이 바로 검은 대륙 아프리카를 복음화하려는 하나님의 명백한 뜻이었습니다. 사람이 자기 비전에 갇혀 있으면 자기 주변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 교회, 자기 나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를 버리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더 큰 세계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는 지역적인 동시에 전 세계적입니다. 우주적입니다. 그러므로 기회의 문이 닫힐 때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새로운 문을 여실 때까지 이미 주어진 일에 충실하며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졌을 때는 즉시 그 뜻을 결행하십시오.